안녕하십니까. 토끼띠 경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토끼띠의 경일간이 경자년을 맞이했습니다. 청신, 천간은 정신적인 측면으로 작용을 하면서 육친적으로, 육친적인 면에서는 비견으로 작동을 합니다. 또한 같은 천간이 같은 천간을 바라봤을 때 시중에서는 보금이라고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군신대좌라고 얘기도 합니다. 또한 경일간이 자년을 맞이했다면 육친적인 의미와 십이운성인, 십이운성적인 의미로 나눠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친적인 의미로는 상관이 되겠지요. 또 십이운성적인 의미로 보면 사지에 들어갑니다. 이건 죽을 사자를 쓰지요. 또한 토끼띠가 자년을 맞이했을 때 어떤 신살이 발생을 하는데요. 십이신살의 기준으로 보면 도화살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년살이라고 얘기도 하고요. 또한 자와 묘가 만나서 형이라는 것을 물상을 만들어냅니다. 또 자년을 맞이했을 때 경일간이 잘 쓰는 것들은 장점을 보면 임과 계로 대별할 수 있는 어떤 식신이나 상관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쓰고요. 또 저기서 자에서 장생을 하는 신이라고 하는 겁재가 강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상당히 강해지는 거고요. 단점으로는 병과 정으로 대별될 수 있는 관, 또 무와 기로 대별될 수 있는 인성이 상당히 약해지는 기운을 갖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실제로 토끼띠 묘, 경일간한테 작용되는 것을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간에서는 비견과 천간에서는 비견과 그 군신대좌, 보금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자, 천간에 왔던 어떤 비견이 왔다는 것은 뭔가 나도 좀 독립을 좀 하고 싶다. 내가 경제적인 독립이든 아니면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라면 나도 내 사업이나 장사를 위한 독립을 하고 싶다는 기운이 상당히 강해집니다. 그래서 보통 <clears throat> 부모와 같이 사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젊은 친구들은 이때 독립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상당히 강해지면서, 이 독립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는 이유를 살펴보면 내가 군신대자나 비견이라고 하는 강한 추진력을 갖는 이런 기운도 있지만, 여기서 보면 그 관성과 인성이 약해짐으로 인해서, 자, 관이 약해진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타치를 받는 거, 그러니까 구속받는 거, 또 누군가의 잔소리 듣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참을 수가 없게 됩니다. 또한 인성의 기운이 약해짐으로 인해서 어떤 누구한테 기대는, 기대려는 심리, 기대는 심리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기대는 심리는 낮아지고 누군가의 구속이나 잔소리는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게 되고, 또 독립하고 싶은 마음은 강해지는 시기가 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실제 마음이 신, 신상의 변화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 여기서 군신대자라고 하면 이제는 내가 거울을 맞이해서 나를 갖다 살펴보듯이 내가 지금 살아가는 모습이 제대로 내 꿈을 이루기 위한 것이 맞는가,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내가 원하던 모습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은 요 구속, 이 관이 약해짐에 따라서 어떤 나를 내가 의탁하고 있고 내가 소속된 가정과 사회와 직장과 조직과 단체, 여기서의 어, 여기서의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독립으로 하고 싶은 마음으로 그 발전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실제로 독립을 하게 된, 독립을 하냐 여부는 사실은 이 지지의 어떤 힘에 의해서 실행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지지에서 마-, 지지를 만났을 때, 잘하는 걸 만났을 때 경일간은 상관과 사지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자, 상관의 기능은 어떻게 되냐면, 뭔가 내가 새롭게 부가가치를 만들어 볼까? 또 새로운 시도를 한번 해볼까? 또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나만의 일을 만들어 볼까? 나만의 방식과 다른 사람과 차별화된 어떤 기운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요 상관이 강해질 때 또 하나의 특성이 관성이 약해진다는 거랑 같, 그, 같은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동시에 작용을 하는 것이죠. 나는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고 싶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고 싶고 부가가치를 이루고 싶은데 그것이 조직 내에서 이루어지는 건 아닐 것이다. 내가 뭔가를 아이디어를 내고 실행하려고 했을 때 어떤 내가 직장에 있다면 직장의 상사와 부딪힘도 상당히 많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는 사표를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 기회 되면 나도 독립을 하겠다, 이런 것이 굉장히 강해지죠. 또한 사지에 위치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노력을 함에 있어서 죽, 죽을 각오로 노력을 하겠다. 그러니까 적당히 노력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죽기를 각오하고 노력을 하려는 마음, 이것이 십이운성의 사지에 들어가는 그런 성, 성향으로 볼, 보면 됩니다. 또한 그 토끼띠가 자라고 하는 도화살을 맞이함으로 인해서 도화살 같은 경우에는 뭔가의 반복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내가 뭔가 부가가치를 만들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아이디어를 내고 그런 걸 통해서 독립을 했을 때 그 일을 내가 최고가 될 때까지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에 익숙해지고 단련되고 내가 어느 정도 사회에서 프로로 인정받는 그런 과정이 사지의 기능에서 죽을 각오로 노력을 한다, 이렇게 한 해의 운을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형이라고 하는 글자가 작용함에 따라서 형이 작용하니 연지의 형은요, 내가 오래된 가족, 가족이라, 가족이라든가 주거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어떤 나의 삶의 환경, 요런 것들에 대한 조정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조정은 일, 일종의 갈등을, 갈등이 우선시되고 그 갈등을 해소하는 과정 속에서 이런 부분들의 변화를 의미하게 됩니다. 또한 뭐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라면 뭐 이런 경우에 어떤 수술 같은 걸로 함, 수술 같은 걸로 하면서 이 형의 운을 어떻게 그 대, 형의, 형의 운이 주는 물상을 현실 속에서 실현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요.
자, 장점이라고 보면은 식상과 겁재가 강하다는 얘기는 나는 독립적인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면서 이상하게 힘이 납니다. 겁재가 용기가 되고 추진력이 됩니다. 그래서 마음 먹은 거 바로 추진해버릴 수 있는 힘을 얻게 되고, 어떤 관성의 기운은 약해지니 내가 조직 속에서 누군가의 구속과 내가 시-, 누군가 시키는 걸 갖다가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것들은 명 마음에 안 들죠. 또한 인성의 기운이 약해지니까 안정된 기운보다는 도전적인 삶을 강하게 원하고 그런 것을 실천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사주와 대운의 구성에 따라서 사-, 상황은 많이 달라지겠지요. 자, 애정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식상의 기운이 강해질 때 내가 주도적인 애정 표현을 하게 됩니다. 물론 관의 기운이 약해지니 상대가, 상대가 나를 편하게 해주느냐 편하게 해주지 않느냐에 따라서 무척 애정운은 서로 상반되게 나타나겠죠. 상대가 내가 원하는 것을 또 내가 원하는 행위나 말이나 이런 걸 잘 받아준다면 애정운은 상당히 좋아질 것이요. 상대가 꽉 막혀서 내 말 들어, 너는 말하지 말고 내 말 들으라고 얘기한다면 애정운은 갈라서게 됩니다. 이때 애정운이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상대방이 얼만큼 수용해 줄 수, 수용해 줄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또한 이 식상이 강해지는 후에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자녀를 갖다가 낳고 싶은 마음이 강해지고 그런 행위로 이어질 개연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원치 않는 혼전 임신 경우에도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또한 남성 같은 경우에도 어떤 말이 좀 앞서게 됩니다. 뭐 연애는, 연애나 결혼은 평생의 가장 큰 사기라고 얘기도 하겠지만 내가 이루어질 수 없는 것들도 자꾸 말이 앞서게 됨에 따라서 자칫하면 좀 실수가 없고 약속을 안 지키는 사람으로 어떤 자기의 위상이 추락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이 애정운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다만 왜곡됐을 때 또는 잘못된 선택이었을 때 이, 이런, 이런 행위들은 아픔의, 삶의 아픔의 씨앗을 심어놓는, 또 아픔을, 또 내 정신적인 갈등이나 현실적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그러한 행위가 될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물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재물운, 재물운에 대해서는요, 보통 내 노력과 아이디어, 차별화된 아이템, 이런 부분에서의 어떤 창업적인 측면이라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다만 이런 경우에도 정재의 속성을 갖다가 연지에 깔고 있으니 다소 안정적인 매출, 안정적인 고객 확보가 먼저 선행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운 같은 경우에는 투자에 대한 노-, 투자에 대한 어떤 재물의 운보다는 내 노력과 아이디어와 차별화된 아이템의 어떤 내가 조직 내에서의 그 허용이 된다면 조직 내에서의 그런 것을 발휘해서 내 재물의 운을 좋게 하거나 내가 창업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실현함으로 따라, 실현함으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나한테 재물로 갖다 주는 이런 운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취업과 시험운을 보겠습니다. 자, 시험운은요, 단기적인 거와 장기적인 시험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도화살의 기운을 받고, 받아서 집중적으로 좀 일 년 내에 뭔가 집중해서 얻을 수 있는 정도의 자격이나 시험이라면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또는 때로는 칠 년까지도 걸리는 장기 시험이라면 사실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경자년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한 사, 오 년의 운기를 봐도 내가 시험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아닙니다. 이럴 때는 역풍이 불 때 노저어가는 것처럼 정말 매사 더디고 힘들고 해야 될 건 많지만 현실은 그런 것을 허용하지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장기 시험을 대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 더 재보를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취업 쪽이라면 내가 안정된 소득을, 소득을 위해서 한 취업이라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소득을 위한 목적이라면. 다만 큰 대, 내가, 어, 취업을 통해서 신분적인 상승이나 사회적 위상을 높이기 위해서 뭐 대기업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내가 그 공무원의 하-, 고위 공무원, 공, 고위 공직으로 올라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위한 취업은 상당히 불리해집니다. 이럴 때는 조금 눈높이를 낮춰서 취업을 지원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면서 국내보다는 사실은 국내보다는 해외 쪽에 눈을 돌리는 것이 훨씬 수월하고 손쉽고 또 레벨도 비슷한 레벨도 훨씬 높은 레벨 쪽으로 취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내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고 사회적 위상이 있으신 분이 취업을 한다면 사실은 해외 취업을 한번 지원해 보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사업운 같은 경우에는 내 고객이 개인이냐 기업 또는 단체, 정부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개인을 고객으로 하는 사람이라면 상당히 사업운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객은 확장될 것이고 그것의 원인은 또 이유는 남들이 갖지 못한 새로운 아이템이나 서비스, 어떤 아이디어를 통해서 개인 고객을 늘릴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이나 단체나 정부를 상대로 안정적인 계약을 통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상당히 어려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니 내가 지출은 줄이고 좀 위기에 닥쳤을 때 경영, 경영 계획을 세우는 비상 경영 계획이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토끼띠 경일간의 경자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